현재 우리나라는 각종 안전사고, 인력의 노령화, 그리고 건설자재의 비용 상승 등으로 총체적인 위기 상황입니다. 그래서 시공 방법 및 건설 프로세스 자체를 혁신적으로 바꾸는 극적인 패러다임의 전환이 있지 않으면 국내 건설산업은 갈수록 더 어려워질 것입니다. 현재 국제적으로 영국을 비롯한 유럽, 홍콩, 싱가포르, 호주 등이 modular 건설 방식으로 건설 방법을 바꾸고 있는 추세입니다. 특히 호주는 Modern Method of Construction, 즉 MMC, 홍콩은 Modular Integrated Construction, 즉 MIC, 싱가포르는 PPVC라는 유사한 modular 방식을 정의하여 국가 정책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기획부터 준공까지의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이면 건설 분야의 생산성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건축물도 우리가 노트북이나 휴대폰을 사듯이 제품화하여 구매하는 방식으로 바꾸면 가능할 것입니다. 만약 건설의 제조화가 혁신적으로 일어난다면 공장에서 건설의 90%를 제조하고 현장 공사를 최소화하여서 이동, 설치 등만을 짧은 시간에 마무리하면 가능할 것이라고 봅니다. 예, 제가 생각하는 미래의 건축 건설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제조업화하는 플랫폼을 기반으로 건설을 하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건축 설계안을 확정하고 허가받고 시공사를 선정하여 시공하고 그리고 준공하고 그리고 그 사이에 모든 건설관리 프로세스를 플랫폼 하에서 진행을 한다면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주택을 예를 든다면 건축주가 원하는 집에 대한 요구사항을 말로서 설명하거나 또는 A4 용지에 글로 써서 제공을 한다면 컴퓨터가 자연어 처리 과정을 통하여 설계 데이터베이스에서 가장 적합한 설계안을 퍼센테이지로 계산하여 추천하게 됩니다. 그 후에 건축주는 추천된 안에서 가장 적합도가 높은 안들을 대상으로 플랫폼 내에서 기획 설계를 하게 되며 이를 기반으로 함께 제공되는 BIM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여 예상되는 건축 가격, 그 다음에 건설 기간 등을 산정하게 되고, 그 후에 이제 건축주는 아주 편하게 역비딩을 통하여 원하는 건축 설계사무소를 선정하게 됩니다. 이 건축 설계사무소는 modular에 기반하여 상세 설계를 하게 되며 허가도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여 설계가 끝나면 허가를 받게 되고, 건축주는 또 이를 기반하여 역비딩을 통하여 건설사를 선정하게 됩니다. 건설사를 선정하는 것 또한 우리 플랫폼에서 각 건설사가 제시하는 건설 도급액, 그 다음에 추가 제안 내용 등을 포괄적으로 검토하여서 진행되며, 이 모든 과정에서 플랫폼이 가이드 역할을 하게 됩니다.